성찰하고, 그 다음 뭐죠? 뭔가 좀 숲을 보고 하는 것들을 좀 해야겠다라는 게 되겠죠. 아마 ESTJ에 나온 것 같네, 느낌이. 예. 이 두 가지는 조심해야 되는 거네. 직업투자를 해도 좋을까? 이야기 좀 하고 있죠. 그래서 이제 신문에 보니까 이게 돼 있는 사람은 이제 직접 투자를 해야 된다. 그냥 기본적으로 알아야 될 게 이런 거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이게 다 체크가 되느냐 하는 걸 보셔야 돼요. 예. 주식 거래를 위한 계좌를 만들 줄 안다. 주식 투자용 여유자금을 가지고 있다. 영업이익 등 기업 재무 정보를 이해한다. PER, PBR 등 기본적인 주식 용어를 안다. MTS, HTS나 증권사를 통해 매매할 수 있다. 주식의 매수 이유를 알고 남에게 휩쓸리지 않는다. 똑같은 말이 나왔네요. 그죠? 예. 군집 행동을 해서는 안 된다. 경제신문, 주식서적, 증권 유튜브 등을 본다. 공부를 한다. 나의 투자 성향을 볼 때 원금 손실을 감내할 수 있다. 그러니까 위험을 극도로 싫어하는 사람은 아니다. 이런 거죠. 그죠? 투자는 본인 판단과 책임이 중요함을 안다. 미국, 유럽 등 해외 시장도 틈틈이 확인한다. 몇 개의 체크가 지금 되고 있나요? 예. 근데 이 10개의 체크 포인트에 돼야지 주린이가 주식 투자를 해도 된다라고 매경에서는 이야기를 하고 있다. 이런 거죠. 이거는 서가의 베스트셀러로 지금 나와 있는 책을 가져온 겁니다. 주린이가 가장 알고 싶은 최다 질문 top 77이라는 책이 나와 있는데요. 그래서 거기에 질문들만 다 모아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적어도 주린이라면 이 정도는 알아야 된다라는 거죠. 그죠? 근데 뭐 별로 좋은 책은 아닌 것 같아요. 주린이가 알아야만 하는 질문 top 77 이렇게 나와야겠죠. 알고 싶은 거는 알아야 하지 않은 것도 있는 것 같죠. 그죠? 그래서 제가 알 필요가 그렇게 중요한 것 같지는 않다고 생각하는 걸 지금 밑줄을 지웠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있는 걸 하나씩 체크해 보시면서 일단 이것들을 공부해 보시는 것도 중요한 것 같네요. 오케이. 좋아요. 자, 만약 제가 직접 투자 능력이, 그러니까 종목 선택 능력이 없으므로 직접 투자를 하지 않겠다라고 판단을 한다면, 그러면 이제 펀드 투자를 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코어 satellite에 의해가 사실은 펀드 투자를 주로 하고 satellite는 조금만 지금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펀드 투자를 어떻게 해야 될까 하는 걸 생각해 봐야 되는데, 결론은 이런 겁니다. 종목 선택 능력이 없고 본능에 의한 투자를 한다면 직접 투자보다는 간접 투자를 해야 되고 펀드 투자를 해야 되고, 펀드 선택 능력이 있다면 잘된 액티브 펀드에 투자하면 되지만 과연 우리가 펀드 선택 능력이 있냐? 없다가 아마 결론 아니겠냐라는 거죠. 그러면 이제 이 패시브 펀드에 투자해야 되고요. 패시브 펀드라는 게 뭐냐면 인덱스 펀드입니다. 지수를 그냥 추종하는 펀드이고요. 근데 지수를 추종하는 인덱스 펀드 중에 이 뭔가 편리하거나 아니면 비용 측면에서 가장 좋은 거는 지수 추종형 ETF입니다. ETF는 무수히 많은 종류들이 있는데 그 중에 어떤 ETF는 투자에서는 별로 바람직하지 않다라고 생각되는 ETF들도 상당히 있는 것 같아요. 예. 이 ETF를 출시하는 자산운용사들이 굉장히 실유영합적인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당분간 지금은 관심이 있지만 한 몇 개월만 지나면 그 다음에 아무도 관심 없을 만한 그런 ETF도 엄청나게 많이 출시를 하고 있고요. 그래서 사라진 ETF들도 굉장히 많아요. 그런 ETF에는 크게 관심을 안 가지셔도 돼요. 크게 관심을 가져야 될 ETF는 지수 추종형 ETF예요. 예. 만약 ETF에 투자한다 라고 하면 ETF의 가장 큰 장점이자 단점은 실시간 거래인데 본능에 의해서 잦은 매매를 하면 거래 비용만 증권회사한테 갖다 바치는 게 될 것이다 라는 거죠. 그러니까 잦은 매매 하지 마시고 본능에 의해서도 투자하지 않으려면 적립식 투자를 해야 되지 않겠냐라는 게 이제 결론인데 이미 또 30분이 지나갔으니까 여기서 끊고 한 5분 쉬고 다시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